네, 오늘 또 서울에 나왔습니다. 요새 서울에 나올 일이 많이 있네요. 오늘 오후에 코엑스 쪽에서 촬영이 한 게 있어서 네, 그거 준비를 하려고 나왔고, 촬영을 하기 전에 장비 렌탈샵에 들려서 어, 필요한 렌즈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먼저 빌리려고 나왔고요. 그리고 지금 저희 이제 브랜드 이름이 정해졌죠? 비바레옹으로. 그리고 캐릭터는 카멜레온인 레옹으로 정해져 있고요. 저희가 올해 이번 시즌에 할 슬로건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슬로건 중에서 한 두 개 정도는 이미 정해진 것 같아요. 첫 시즌에 안전에 관해서 저희가 메시지를 풀어나갈 건데, 안전에 관해서 첫 메시지의 저희 슬로건은 Safe Work, Safe Life랑 Let's Sleep 어, Workers Alone, 잠자는 사자를 건드리지 마라. 그 영어 문장이 Let's Sleep Dogs Alone 이라는 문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좀 재미나게 저희 상황에 좀 풀어가지고 Let's Sleep Workers Alone, 네, 이렇게 풀 그 슬로건, 그렇게 두 개는 이미 확정이 됐고요. 네, 역시 보이죠? 아, 역시 이 길은 엄청나게 막힙니다. 네, 오늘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사회적경제진흥원에서 처음으로 어, 지원 사업을, 사회적 기업 육성 지원 사업의 제일 차 서류 면접 결과가 나오는 날이거든요. 아, 굉장히 주변 사람들한테는 나 열심히 준비했다, 이 정도면 될 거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는데, 아, 막상 시간이 이렇게 되니까 굉장히 쫄리네요. 오늘 오후에 발표를 한다라고 했는데, 이게 발표가 되면은 문자 통보를 해주기로 했거든요. 물론 이제 떨어지면은 아무것도 안 오는 거죠. 아, 지금 벌써 세 시 십 분인데 저에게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. 실은 지난 해 십이월부터 이제 새로운 브랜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새로운 브랜드를 어떻게 전개를 할 건지 머릿속으로 구상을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지원 사업 그 공고가 뜨기를 기다렸어요. 그래서 올해 일월 육일 날 공고가 뜨는 걸 보고 바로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거의 한 삼 주 정도 굉장히 빡세게 준비를 했는데 제가 떨어졌을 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도 일단은 생각을 해놓긴 했어요. 물론 이제 금전적으로나 뭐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, 음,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, 그리고 이게 지원 사업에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저희 브랜드인 비바레옹이 어, 완전히 올스탑이 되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되도록이었으면은 이 지원 사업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정말 너무나도 간절히 바랍니다. 네. 왜 항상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 걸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보기 좋게 떨어졌습니다. 올해 첫 시작이 <laughs> 시작부터 완전 꼬이게 되는데 <laughs> 아, 뭐 어쩌겠어요. 하다 보면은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지. 정말 와, 내가 진짜 떨어진다는 생각은 일도 안 했었는데, 그렇지만 사람의 일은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떨어질 부분까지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막상 이름이 없을 때, 아, 딱 보니까 한 눈을 씻고 <laughs> 몇십 번 찾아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없으니까 아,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. 그래도 음, 그동안에 같이, 어, 준비를 해주신, 어, 우리 그 성진이와 같이 사업계획서를 이렇게 써 나가주신 박수미 대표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이게 아무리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 사업계획서를 진행을 해, 어, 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좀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어찌 됐던 뭐 저는 뭐, 아유, 포기라는 건 말도 안 되고 이대로 쭉 한번 나가 보려고 합니다. 그래, 뭐 남자 깡이 있지. 니들이 감히 날 떨어뜨려? <laughs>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떻게 될 건지 좀 이렇게 봐주시고요. 라봉 봉봉 봉봉 끊어! <laughs> 이거 선물만 이렇게 놓고 <laughs> 가는 거야? <laughs> 성진아, 우리 슬픈 소식이 있어. 음, 슬픈 소식 있어. 응?
과감하게 서류 심사에서 탈락했어.
아, 이런 씨.
<laughs> 멋지게 멋지게.
연락이 왔는데?
연락 안 왔지. 연락 안 왔지. 내가 내가 어제 어제 오후에 발표거든?
합격 예약 없는데?
어제 오후에 발표해가지고 그거를 뭐냐 그 어제 촬영 가면서 계속 기다렸단 말이야, 연락을.
어,
근데 연락이 안 와. 그래서 아 설마 설마 하다가 아 오겠지 오겠지 하고 저희 코엑스 가가지고 호민이랑 준비하다가
어, 어, 어.
거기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지. 나 한, 한 백 번 찾아봤나 봐.
아,
<laughs> 우리 이름이 없어.
아닐 거야.
어, 아닐 거야, 아닐 거야, 아닐 거야. 계속 찾아봤는데 우리 이름이 없어.
갑자기 허하다, 형. 배고프다.
뭘 맛있는 걸 먹으러 갈까?